상류에서
그냥 바뀌겠는데.
Nice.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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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다 모이셨나요? 아, 이른 아침부터 멀리서도 좀 오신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일단 레이드플레이 미니게임 동출 오늘 참가하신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 구명조끼 꼭 착용하시고 벗으시면 안 되고 2인 1조로 낚시하기 때문에 캐스팅할 때 싱커든 훅이든 뒷사람 조심해서 낚시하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해되시죠? 1번부터 6번까지가 핸드 가이드고 레이드 루어만 사용을 해야 돼요.
그렇죠. 근데 이제 뽀빠이 한 개는 허용을 하겠습니다.
레이드 루어. 아, 네. <laughs> 배랑 배 간격 요거는 사실 좀 타이트하게 하지 않겠습니다. 자유롭게 좀 참여하면서 정보도 뭐 공유해도 되나요?
하면서 네?
아, 뭐 재미있게 자유롭게 미니 게임이니까 자유롭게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서서 하다 보니까
네, 재밌게. 네. 네, 근데 뭐
에이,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아, 불편하네.
자동인데? 아, <laughs> 뭐야, 왜 이래?
몇 개 남았?
와.
꼴등 14번.
와, 씨, 왜 이래?
노란색.
와, 이거 재앙인데, 이거?
자, 8팀 YuJaeHee 김정환 선생님 나와주세요.
와.
이 팀은 핸드 해야지.
아.
정환이 진짜 맞아. 이 팀은
아, 유튜브를 하시는 두 분이군요.
아.
네, 그러니까 남들 나오면 안 되니까 얼굴이. 핸드.
알겠습니다.
몇 번이죠?
6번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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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해주시고.
아, 네, 감사합니다.
아. 형, 그리고 형 거를 이렇게 놔주세요.
네. 네.
제가 이렇게 놓을게요. 준비하면서 피딩 없었죠. 저요? 상류요. 네. 술 없는 거 에바예요.
아, 아니다.
아, 핸드 에바요. 저 우리 레이드플레이 유튜버 팀 출격하겠습니다.
착잡하네요. 출발부터.
아, 오렌지 파워의 캡틴 형님.
전투 낚시로 갑시다. 오랜만에 동출이죠.
아, 그쵸. 그래도 고삼지에서 같이 재밌는 기억이 있었으니까 또 그 기운을 연달아 이어서 가본다면,
그렇죠. 오늘은 전투 낚시로.
일단은 현재 계획은 상류를 먼저 찍겠습니다.
네.
네, 상류 가서 아침 피딩 개체 있는지 확인해보고, 원래 다리 넘어가지 말라 했는데 살짝 넘어도 된다 했거든요.
살짝 넘어도 된다 해서.
그 넘어갈 때에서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 네, 거기 한번 갔다가 저분들 반대편 쪽으로 돌아가가지고 가운데쯤에 배를 그냥 멈춰서
오케이, 오케이.
형, 저 creeper 있어요?
예.
이야, 씨. 이거 레드 minnow.
이거 이거
요거 괜찮다. 야, 이거 <laughs> 루어가
색깔별로 있어. 원하는 거 쓰면 돼.
좀 앞으로 갈게요. 아, 풋 진짜. 아, 이게 딱 그게 있으면 좋은데. 그 90 사이즈 jerkbait. 고기가 없진 않을 텐데. 루어는 끝나고 다 반납할게요, 잘. 3.5g. 사냥 물속에서 하네.
물속에서?
예, 깊은 데서 사냥하네.
Bait fish가 좀 작아요. 3인치 정도? 방향만 틀게요. 어필이 좀 부족한 느낌이니까 슈퍼피쉬로 4인치. 이게 딱 지금 보이는 bait fish 사이즈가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깨서, 그치. 이 커버에 붙여놓고 여기를 치면 될 것 같아요. 훅 가이드가 없어서. Nice.
Nice. 예? 나이스.
켜도 되나?
대박, 그냥.
25였잖아.
25.
돼.
돼, 돼, 돼.
살려, 살려. 이거 좀 할게요.
배 좀 옮길게요. 일단 이거는 잡은 거는 제 예상이랑 맞긴 한 너무 작아서 커버 쪽에 바닥 쪽에서 예민하게 붙어 있겠다여서 가지고 이걸로 mid trolling처럼 액션 주는 거. 네, 슈퍼피쉬 롤러 4인치. 요 꺾여지는 구간 한번 쳐보고 넘어가시죠. 저희 낚시하는 동안에 여기서 피딩 한 3번 있었거든요. 저 오른쪽 보이죠? 저기. 예, 저쪽을 한번. 아니, 형이 치세요, 형이. 저는 그 뒷선으로 치면서 들어갈게요. 그러니까 풋이 없으니까 최대한 배를 좀 밧줄이나 커버나 이런 데 좀 붙여놓고 하는 포인트가 나을 것 같아서. 아, 이거 희수형이구나. 네. 어? 어. 우!
저희 유튜버 팀입니다.
아니, 슈퍼피쉬 롤러 4인치 여기다 똑같이 다운 샷. 쫀쫀쫀쫀쫀쫀.
뭔가 불안하다, 불안하다. 하지 마라.
많이 치고 간 것 같긴 한데. 패스하죠. 깊은 데로 가겠습니다. 지금 몇 시죠, 형님?
9시 반.
9시 반. 시간 여유 있으니까 딥 바닥 낚시 한번 하고, 아마 여기 지형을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일 거라서 여기 물 중앙에 있는 지형을. 아, deep crank 없는 게 좀 아쉬워요, 레이드재팬. 아, 근데 이게 물이 흘러가지고 씨, 중앙에서 바닥 낚시하기 쉽지 않을 텐데. 바닥이 어디냐면요, 여기서 저 배 있는 쪽 있죠, 여기 앞에를 하면은 바닥에 좀 밑걸림이 심한 데가 하나 있어요. 프리 리그나 이런 거 치면 돼요.
아니, 아직 안 던졌어요.
아니, 안 했어요. 지나가셔도 돼요.
아니, 아직 안 던졌어요.
아, 그거야? 필살기 옵이 그거야?
아니야. 이건 아니에요.
아씨, 그거
오늘 안 쓸 거예요, 그거.
아,
내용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그거 안 돼?
가라는데 한참 걸린다. 여기가 6에서 8 나와요. 아니면 제 방 쪽인데, 예, 거기는 이제 물을 계속 빼니까 안 좋을 것 같고 여기 쪽이 맞을 거예요. 프리 rig 해야겠다. 배 좀만 물 중앙으로 갈게요.
안 되겠다. 8파운드. 네? 아, 감사합니다. 저 FG노스 좀 멜게요. 아, 내가 꽝 치는 사람 진짜 많겠다. 큰일이네. 이게 고기가 잘 나와야 사람들이 또 추억이 또 재밌는 추억으로 남는데. 진짜 꼭 잡겠다는 의지가 있어갖고 이게 세팅하는데 오래 걸리네. 네. 이렇게 하고 싱커는 몇으로 할까? 7. 오케이, 7. 슈퍼 피시롤러 5인치 갑니다. 아, 여긴 고기가 무조건 있긴 한데. 예? 다운샷이요.
얻어 걸린 것 같아요. 슈퍼피쉬 롤러요. 저기 커버 끝자락 피딩했어요. 예, 거기 던지는데 거기서 다팅. 그러면 마지막 도박 한번 하고 이동.
어디가?
아까 그 물숭황 한번 이거 쳐보고.
아이고, 원웨이네? 강냉이야? 절레절레. 야, 그래도 너는 가이드 쓰잖아. 걔 지금 화났어. 야, 금광지가 날 뻔했다. <laughs> 금광지에서 그 준수랑 아름다운 추억 하나 있는데.
뒤에도 좀 깊나?
예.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우와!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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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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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려. Nice.
아, 이 새끼 몰아가지고.
된다 했죠?
Nice.
Nice. 이건 사이즈 무조건 되지.
사이즈.
Nice, nice. 된다니까. 어휴.
아무도 안 봤어.
알 수가 없어요, 형. 진짜 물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 Limit는 무조건 채울 거긴 한데 사이즈가 문제라. 방금 그 포지션이면 삼선보다 뒤에 그냥 제일 깊은 그 거기에 있는 건데. 왜냐면 여기였거든요. 예. 아! 됐다.
야, 큰일 났다, 야. 빨리, 빨리.
아, 살긴 하는데.
아, 얘 딥이라서 fishing 해야 될 것 같은데.
넣어봐, 잘 쓰나? 그래서? 그래서?
비스듬하게서.
아니, 됐어, 이 정도면?
아, 됐다. 아, 지금 탔어. 지금 탔어. 어.
한번 저 공기 좀 넣어줘.
공기를 어떻게 넣어?
어?
공기를 어떻게 넣어?
공기 두레박 없어? 거기 넣어줘.
공기를 어떻게 넣냐고.
물 채워 넣어, 그거. 그 공기만 들어가면 기다려줘. 빨리 줘, 이제 그거.
준다고는 안 했는데 알려준다 그랬지.
<laughs> 알려준다 그런 거였어?
어.
그거 줘봐봐. 어? One way. One way?
단종이요?
그 사이코랑 똑같아 쓰는 거. 저기서 민규 형 서 있는 쪽으로 저 건너편 선 보이지 저기.
또 떠 있는 거 중간에?
아니, 민규 형에서 저기 저쪽. 그 사이에 채널 이렇게 길게 하나 있고, 여기 있지. 여기 60m 브레이크 있어 여기. 또 잘 서 있네. 네. 아, 상태가 근데 메롱이라서 좀 걱정되긴 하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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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케이, 잘 있었어. 자리 잡았어. 정신 차렸어요. 잘 있어. 여기가 다 같이 봉산 정글이나 갈까요? 네. 여기가 사면 쭉 내려오다가 여기쯤 어디에서 깊어져. 여기도 한 8m 나와. 잠깐만, 뒤에 딥 브레이크에 있다가 연안가에 있는 베이트 피시를 사냥한다? 그게 맞나?
아, 진짜 진짜 설렜다. 런컨 줄 묵직해가지고 부산 쪽이 해가 잘 들어가지고 딱 지금 커버를 치려면 저기가 좋지 않을까.
앞에 또 해물 떨어지잖아.
예, 새물도 있고 베이트 피시도 많고. 저는 여태까지 고삼 포팅 기준으로 여기서 고기를 제일 많이 잡았어요. 예. 자, 해봅시다. 바람 불면 오히려 좋은데요. 배는 유지하기 힘들겠지만 고기는 더 잘 반응해 줄 테니까. 형, 저 방금 입질 왔어요. 예. 근데 바로 뱉었어. 바로 뱉네. 착수음 좀 일부러 냈거든요? 그게 맞을 수도. 아니면 블루길이 그냥 표층에서 쫀 거일 수도. 숏 바이트, 숏 바이트. 끌고 갔는데. 아, 이게 좀 못 잡았으면 아쉬움 없을 텐데 뭔가.
그러니까 잡힐 듯 말 듯 하니까 짜증나는 거야.
가시죠. 저 늦겠다. 귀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모르겠네.
지나가겠습니다.
아,
아, 여기도 있다. 맞다.
여기 한 마리
자, 여기 유튜버 팀 계측하겠습니다. 몇 마리죠? 두 마리.
두 마리.
아, 어디서 잡았어?
네?
상류?
상류에서
오! 반응이 괜찮은데?
하나 잡고, 그 다음에 거기 팔자 앞에 7m.
야, 1등 잘하면 바뀔 수 있겠는데.
마지막에 하나 빠졌어.
잘하면 아니라 그냥 바뀌겠는데.
1등 잘하면 바뀌겠. 사이즈가 너무 좋은데 한 마리가.
그러니까.
아, 힘들어.
알지? 이야. 아씨, 안 보여, <laughs> 여기서 딱.
<laughs> 아, 근데 핸드로 하니까 진짜 죽겠다.
잠깐 대기, 잠깐 대기해 주세요.
역시 제이.
잠깐만 대기.
여기는 어떻게 됐지?
와. 몰라?
아, 유튜버 팀 대단한데.
오.
아, 그거 모아주세요. 고기 모아주세요. 아니. 하나.
자, 다음.
고맙다.
2등 유튜브 팀 유재희 김정환님.
감사합니다.
이게 유튜버다 보여주신.
보시고요. 제이가 다 해서 오늘은
어떻게 잡으셨습니까?
축하드립니다. 2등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네. 파장 위로 올라가 주시죠. 대망의 1위입니다.